자, 일단 이것도 이제 1부터 5까지 해서 1부터 5까지로 함수를 쏠 건데 이렇게 1, 2, 3, 4, 5, 1, 2, 3, 4, 5. 이게 사실 해보면 진짜 별게 아닌 게 얘들아 요것 좀 봐봐. 더해서 몇 나와야 돼 얘들아? 12가 나와야지 돼. 그럼 더해서 10이 나오는 걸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맞니 얘들아? 찾아서 하나 나오면 thank you, 뭐 두 개 나오면 경우의 수가 나누게 될 텐데 얘들아 찾아봐. 뭐밖에 없니? F1이 몇이고 F3이 몇이야?
2랑
2랑 1은 누구한테? 1은 2한테 얘들아. 그 다음에 3은 이거밖에 없지 않냐 얘들아?
5,
그러니까 빠르게 좀 해보면요. F1이 1이면 불가능하잖아. 뭐 2분의 11 안 되잖아. F1이 홀수인 건 어차피 불가능해. 근데 얘가 4라고 놓게 되면 얘들아 F3도 몇이니까 4가 되는데 그러면 역함수가 존재하진 않게 되잖아. 이 말 이해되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벌써 이제 F1이 얘들아 2고 F3이 5인 걸 우리한테 이제 주고서 시작을 좀 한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역함수라고 쫄지 말자. 역함수여봤자 어차피 함수를 거꾸로 쏴봤자 어차피 역함수의 치역도 몇부터 몇까지야? 1부터 5까지. 1부터 5까지인데 열심히 빼서 얘들아 몇 나와야 돼? 빼서 2가 지금 나와줘야지 되는 거 맞아? 그럼 몇이 있니 얘들아? 3 빼기 몇이 있어? 3 빼기 1. 맞니 얘들아? 4 빼기 몇? 그 다음 5 빼기 몇 개밖에 없어 얘들아? 경우의 수가 3개밖에 없는 거야. Case by case 나눈 거야. 근데 F inverse 1이 3이면 F3은 몇인 게 돼? 1. 근데 F3은 몇이니까? 5니까 벌써 불가능하고. 이거 괜찮니? F inverse 1이 4니까 이렇게 되면 4는 누구한테 쏘는 거야? 4는 1한테 얘들아 쏘게 되는 거고, F inverse 3이 2니까 얘들아 2는 누구한테 쏘는 거야? 3한테 쏘게 되니까 일단 이건 모순이 생기지 않지. 4는 누구한테? 4는 1한테. 그 다음에 너희가 2는 누구한테? 2는 3한테. 5가 누구한테 쏴주면 되니까 4한테 얘들아 쏴주면 되니까 F4가 1이면 F inverse 4는 몇인 거야 얘들아? 5가 돼서 얘들아 지금은 정답이 6인 것 같고. 근데 이제 연습이니까 이제 또 뭐일 때 해봐야 돼 얘들아? 5일 때랑 3일 때도 해봐야 돼. 그럼 얘들아 얘는 5가 1한테 쏘는 거고 5가 1한테, 얘네 얘들아 3은 누구한테 쏘는 거야? 3한테 쏘니까 벌써 모순이 생기지. 3은 누구한테 쏘니까 얘들아? 5한테 지금 쏘게 되는 거니까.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에서 정답이 나와서 너희가 아까 몇이었지? 정답이 6 나왔었나? 이렇게 너희가 풀어주시면 되고. 얘들아 그러면 너희가 22번이나 그러니까 문제 유형을 한번 봐봐. 22번이나 아까 전에 더럽게 복잡했던 얘들아 19번이나 다시 말하지만 비슷한 유형인데 너희가 이제 파악하는 능력이 돼야지 돼. 솔직히 얘들아 방금 푼 22번은 되게 빠르지 않아? 문제를 푸는 속도 자체가. 그러니까 무조건 경우의 수라고 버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뭔가 case by case가 많이 나뉠 것 같으면 이게 버리기도 하고. 근데 선생님들이 얘들아 대부분 이제 모의고사에서 변형을 해서 낼 확률이 너무 크기 때문에 너희는 거의 얘들아 비슷한 문제, 그러니까 느낌이 비슷한 문제는 좀 보고 갔을 확률이 커. 그럼 이게 기억이 날 거 아니야? 아, 이건 졸라 오래 걸린다. 그럼 버리자, 찍자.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 다음에 좀 간단한 거는 좀 풀어줄 수 있도록 하시고. 알겠니 아가들아? 그래서 여기 19, 22 같이 한번 좀 풀었어.